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쉽고 재미있게 가르치는 선생님 탑패스 우진쌤입니다. 아, 벌써 우리 네 번째 시간인 것 같은데 많이 좀 달려온 것 같아. 선생님만 달리면 안 되는데 같이 달려야지. 그지? 보니까 이제 오늘 배울 거 뭐였어? 저번에 얘기했잖아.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어떤 형? 2반형? 아니, 1반형. 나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1반형. 일반형의 그래프에서 요 ABC 보이죠? ABC. ABC의 값은 별로 안 궁금해. 안 궁금하고 부호만 궁금해. 그래야 돼. 궁금해야 돼. 아무것도 안 궁금하면 안 돼. ABC의 부호를 판단하는 거 배워볼 거야. 그래프의 모양을 딱 보고 ABC의 부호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쉬워. 응? 왜냐면 A하고 C는 벌써 배웠어 우리. A는 누구야? 2차항 앞에 계수. 얘가 하는 역할은 얘가 플러스면 아래로 볼록, 얘가 마이너스면 위로 볼록이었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다 지금 아래로 볼록이니까 A가 다 양수지 뭐. 그치? 양수. 위로 볼록이었으면 마이너스일 거고. 그치? A는 딱 보자마자 알아. 마찬가지로 C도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Y절편 얘기할 때 일반형 딱 뜨면은 요 상수항 C는 이 일반형 그래프의 Y절편이라고. Y절편. Y절편. 그래서 그래프 딱 보고 Y절편 딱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Y절편이 여기잖아. Y절편이 0보다 위에 있어. 그러면 당연히 C의 부호는 0보다 클 거고. 그치? 딱 보니까 너는 Y절편이 여기야. 그럼 C의 부호는 음수겠지. 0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그치? 너 딱 보고 너는 Y절편이 딱 원점이야. 그럼 C의 부호는 0이겠지 뭐. 0,0이니까. 그치? Y절편은 0이겠죠. 이렇게. 아, A하고 C는 벌써 우리가 뭔지 알아. 그래서 그래프 딱 보자마자 A하고 C의 부호는 바로 나와. 문제는 B야, B. 자, B. B가 참 문제죠. 그죠? 네, 선생님 정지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미안해. B. B. 자, 저 B의 부호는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 그지? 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다음 거 넘겨서 보면은, 자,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 있네. 자, B의 부호를 판단하는 방법 살펴볼게. 자, 우리는 뭐 선생님이 일단 과정을 보여줄 거지만 나중에 결과만 알면 돼. 그치? 그런 거 안 나오는 과정은까지는 뭐. 그치? 자, 얘 딱 보니까 둘 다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고, 하나는 자, Y축을 기준으로 대칭축이 왼쪽에 있고, 너는 Y축을 기준으로 대칭축이 딱 오른쪽에 있어. 그러네. 자, 그러면 자, 얘 봐봐. 대칭축이 이렇게 왼쪽에 있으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음수네. 그지? 음수네. 확인돼? 음수인 거 확인되죠? 그지? 그러면 우리 일반형 딱 떴을 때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이 있었잖아. 뭐였죠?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였죠. 그치? 그러면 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꼭지점의 x좌표가 음수니까 이 공식 쓰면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수 돼야지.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이 저건데 눈으로 딱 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음수잖아. 그럼 너도 음수값이어야죠. 그치? 근데 딱 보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이네. 아래로 볼록이면 요 a의 부호는 그렇지, 플러스죠. 플러스고, 자, b의 부호는 야, 네가 요 놈이 0보다 작아야 돼. 즉 마이너스 2a분의 b가 음수여야 해. 그럼 b의 부호는 지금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돼야 돼? a가 플러스니까 요 놈이 마이너스 되려면 b의 부호도 플러스가 돼야죠. 그래야 마이너스 될 거 아니야. 그치? 아, 자, 요런 그림, 지금 요런 그림에서는 자, a도 양수, b도 양수네. 자, 그리고 이번엔 요 대칭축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양수네. 반대로. 자, 마찬가지로 지금은 꼭지점의 x좌표가 양수니까 너도 이 공식 쓰면은 뭐 나와야 돼? 0보다 커야겠죠. 양수 나와야지. 그치? 꼭지점의 x좌표가 양수니까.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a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야. 그치? 근데 너의 전체적인 값은 0보다 커야 돼. 그럼 마이너스 앞에 하나 있으니까 b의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 b의 부호는 마이너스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되니까. 그래야 0보다 클 거 아니냐. 그지? 그러면 이제 대칭축이 이렇게 오른쪽에 있을 때 보니까 a는 지금 현재 0보다 큰데 b가 어때? b의 부호가 a하고 반대네. 이렇게. 음수야, 음수. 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정리를 하면 우리는 자, 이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대칭축이 y축보다 이렇게 왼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는 항상 똑같아. 항상. 이차함수 그래프의 대칭축이 반대로 이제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서로 반대야, 반대. 너가 플러스면 넌 마이너스, 네가 마이너스면 네가 플러스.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자, 대칭축이 이렇게 왼쪽에 있을 때, y축보다 왼쪽에 있을 땐 A하고 B의 부호가 서로 같아. 예? 마찬가지로 대칭축이 이렇게 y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는 A하고 B의 부호가 서로 달라. 그래서 B의 부호를 결정하는 방법은 A의 부호는 바로 나오잖아. 그래프 모양 보고 앞볼, 윗볼 이거 보고 A의 부호 결정한 다음에 대칭축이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판단하면서 대칭축이 왼쪽에 있으면 그 A하고 B의 부호는 서로 같고, 대칭축이 이렇게 오른쪽에 있으면 그 A하고 B의 부호는 서로 반대고. 오케이? B의 부호는 그렇게 찾는 거야. 그래서 왼쪽은 같아, 오른쪽은 달라. 같다 다르다 같다 다르다. 외우기 쉽게 앞 글자만 딱 따서, 앞 글자만 따서 같다. 자, Y축을 기준으로 왼쪽은 같아, 오른쪽은 달라. 그래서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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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만약에 대칭축이 딱 Y축이 될 수도 있잖아. 대칭축이 딱 Y축이 될 수도 있다고. 그럴 때 B의 부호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출발할 거야. 자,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이 이거면 지금은 꼭지점의 X좌표가 얼마야? 0이죠. 0, 0, 얼마잖아. 꼭지점의 X좌표가 0이야. 그러면 요놈이 0이 되려면 A가 일단 0이 되면 안 되죠. A가 0이 되면 분수에서 분모가 0 될 수 있어? 안 돼. 그리고 네가 0 되면 너가 0이란 소리니까 네가 0이면 2차 항이 날라가잖아. 2차 함수도 아니야. 그치? 그래서 A는 어쨌든 저쨌든 절대 0이 될 수 없어. 누가 0 돼야 0 돼? 분모의 분자에 B가 0 되어야죠. 즉 대칭축이 이렇게 Y축일 땐 Y축일 때 B는 0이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자, 대칭축이 왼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같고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는 반대. 대칭축이 딱 Y축이면 B는 0. 이렇게. 오케이? B의 부호만 좀 신경 써서 같다. 오케이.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문제 1번. 자, 그림이 하나 나와 있고, 요놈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일 때 ABC의 부호를 판단하래. 너무 쉬워. 그치? A는 얘가 윗볼이니까 음수일 거고, B는 얘가 대칭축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시네. 오른쪽은 같다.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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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 B는 어때? A하고 부호가 달라.
네. 자, C의 부호는 y절편 어디야? 여기야. Y절편은 0보다 크네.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찾지. 근데 이거 어디 있어? 몇 번 있어? 답 잘 찾아야 돼. 답 구해놓고 또 못 찾으면 큰일 나. 답은 3번에 있네. 3번. 오케이. 3번. 문제 2번 볼게요. 오늘 문제 수가 몇 문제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자, 2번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자, 요놈의 그래프가 이거래. 그럴 때 너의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니? 몇 사분면. 응? 그러면 야, 너 꼭지점 있잖아. 꼭지점. 뭐 콤마 뭐야? 너의 꼭지점은 자, 표준형 주어져 있네. 꼭지점 얼마야? B, B, 마이너스 C가 꼭지점이죠. 우리 표준형 딱 뜨면은 B, 마이너스 C 여기가 꼭지점 좌표잖아. 그지? 오케이. B, 마이너스 C. 도대체 너는 몇 사분면에 있니? 오케이? 그러면 B하고 C의 부호를 알아야겠다. 자, 이거 딱 보고 너의 그래프가 이거니까 A, B, C 그냥 다 구해볼게. 자, A의 부호는 얘가 위로 볼록이니까 0보다 작으실 거고 대칭축이 Y축보다 왼쪽에 있네. 왼쪽에 있을 때는 A하고 B의 부호가 같다고. 그러면 B의 부호도 이렇게 될 거고, 자, C의 부호 봤더니 C는 Y절편이니까 여기네 Y절편이. 그래서 C는 마찬가지로 0보다 크겠네 이렇게. 자, A, B, C의 부호를 구했어. 그래서 너의 부호를 따져봤더니 B의 부호는 음수고, 자, C는 뭐야? C가 양수요. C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만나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즉 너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그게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 위에 있겠지. 여기 3, 4분면 위에 있는 점들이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잖아. 오케이? 꼭지점의 좌표는 3, 4분면에 있겠다. 답은 3번. 3번. 오케이? 그래서 이거 모르는 거 아니지, 그지? 1, 4분면은 플러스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케이? 자, 문제 3번 보자. 3번. 자, 문제 3번 보니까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요거와 같을 때, 교환 잘 안 보이는 친구들은 교환 잘 보면서 너와 같을 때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를 찾으래. 자, 얘 보고 ABC의 부호를 결정해보자. 너 보고 A의 부호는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이니까 양수죠. 그러면 양수고, 자, B의 부호는 대칭축이 Y축보다 왼쪽에 있으시니까 A하고 B의 부호는 같다고, 그지?
똑같아. 똑같을 테고. 자, C의 부호는 Y절편 어디야? Y절편 봤더니 여기네. 원점이네요. Y절편은 0이죠. 이렇게. C는 0. 자, 그래놓고 너의 그래프로 알맞은 거를 찾으래. 그러면 지금은 문자가 지금 순서가 바뀌어 있어. 2차항 앞에 계수가 B야. 즉 B의 부호가 지금 플러스잖아. 최고차항 앞에 계수가 양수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일단 아래로 볼록이겠네. 아래로 볼록. 그럼 뭐 지워? 너 지우고 너 지워. 또 뭐 어디 있어? 5번도 지워. 그치? 답은 1번 아니면 3번이죠. 1번 아니면 3번. 그리고 야, C가 0이래. C가 0이야. 그럼 여기 0 들어가면 1차항 날라가고 A의 부호가 양수야. A의 부호. 즉, 자, 좀 자세하게 하면 선생님이 얘가 이런 형태네. 얘는 날라가잖아. C가 0이니까 날라가고 bx 제곱 플러스 a. 요런 2차 함수는 그때 y는 bx 제곱을 y는 bx 제곱, 우리 여기 a 이렇게 쓰잖아, 그지? 요런 그래프를 2차 함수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 아니야. 근데 그지? A의 부호가 지금 뭐야? A의 부호가 0보다 크니까 플러스. 즉 너라는 그래프를 y축의 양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누구겠어? 얘죠, 얘. 1번. 그지? 여기가 A겠지 뭐. 그치? 1번 잘 보고, 그쵸? 좀 잘 풀 수 있는 친구들은 금방 풀 수 있었을 거야, 그지? 빠르게 빠르게. 자, 문제 4번 볼게. 자, 마찬가지로 일반형 또 나와 있고, 그래프 잘 보이네 이거는. 자, 일반형 나와 있고, 자, 요놈의 그래프가 이거와 같을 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 자, 그럼 일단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 그래프 딱 보고 A, B, C 부호 정하자. 자, A의 부호는 어떻게 돼? 앞볼이니까 양수고, 자, B의 부호는 대칭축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에 있을 땐 같다. 다르다, 다르다. 누구랑? A랑 B의 부호가 서로 달라. 마찬가지 C의 부호는 여기 Y절편. C는 어때? 0보다 크네. A, B, C의 부호를 정해놓고 보자. 자, 기역 보니까 A-B는 0보다 크시대. 그러면 지금 A의 부호는 플러스야. 너는 플러스고, 그죠? 그리고 B의 부호는 마이너스잖아. B가 마이너스야. 그지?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여기 플러스 플러스 바뀔 거 아니야. 무조건 0보다 크네. 오케이? 무조건 0보다 커. 지금 A가 양수, B가 음수, C가 양수. 이런 형태. 오케이? 자, 니은 보니까 A 곱하기 C는 0보다 작대. A 곱하기 C 하면 플러스죠. 무조건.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넌 틀렸다, 틀렸다. 아, 우리 지금 답을 골라야 되는데 옳은 거 찾고 있는 거니까 기역 맞는 거죠. 기역 찾아놓고.
틀렸네. 니은은 틀렸어. A 곱하기 C 하면 0보다 크죠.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어 지금. 자, 디귿 보니까 이번에 3개 다 곱한대. 다 곱하면 마이너스 몇 개 있어? 한 개 있네, 한 개. 무조건 음수네. 너도 부등호 방향 반대로 돼 있어. 이렇게. 그렇죠? 자, 보니까 이제 리을부터 리을, 미음, 비읍 보니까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A 하면 써있어. 자, 이런 형태 잘 봐두고 얘네들 푸는 방법은 말이야. 자, B를 봐봐. B를 딱 보고 B 앞에 계수가 얼마야? 플러스 1이죠. 즉 얘가 의미하는 거는 요 X자리에다가 1을 넣어봐라 이 말이야. X자리에 1을 넣어봐라. 그래서 자, 그다음에 X에다가 1 한번 넣어볼게. X에 1 집어넣으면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되죠. X에다가 1 집어넣었더니 아, 얘랑 모양이 같아지네. 즉 x가 1일 때 y 값이 어떻게 되냐 이거야. X가 1일 때 y 값은 그래프 딱 보고 x가 여기 1일 때 y값 어디야? 음수네, 음수. 그죠? 즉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0보다 작다라는 거죠. 오케이? 0보다 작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x가 1일 때 y. 오케이? 자, 너는 어쨌든 부등호 방향이 반대야. 자, 미음도 한번 연습해볼게. 미음 보면서. 미음 봤더니 B만 보라고. B 봤더니 B만 봐. 난 B를 싫어하는데. 자, B 보니까 B 앞에 계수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즉 너가 의미하는 건 요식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한번 넣어볼게. 일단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 그리고 플러스 C. 즉 똑같아졌잖아, 너랑 거랑. 언제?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그때 y 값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 이거야. Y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y 값의 부호는, 자, 그래프 보고 x좌표가 마이너스 1일 때 y좌표 어떻게 돼? 아, 0보다 크시네. 즉 너는 0보다 큰 거야. 아, 미음은 맞아. Thank you. 맞고. 자, 비읍 볼게요. 비읍 보면 또 마찬가지로 보기 싫더라도 B만 바라보면서 B만. 그 정준 그놈 말고 요 B. 예. 렌 그 있잖아, 걔 말고. 가수 걔. 걔 너무 그래 좀. 자, 봐봐. 얘 보면은 자, B 보니까 B 앞에 계수 얼마야? 마이너스 2죠. 얘가 의미하는 건 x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시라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여기에 마이너스 2 들어가면 4a 되죠. 4a. 여기에 마이너스 2 들어가면 마이너스 2b 그리고 플러스 c 되네. 아, 똑같아졌네 진짜. 그치? 즉 얘가 의미하는 건 x자리에 마이너스 2 집어넣었을 때 y값의 부호를 알려달라고. 즉 그래프 딱 보고 x좌표 마이너스 2가 이쯤 있겠지. 그때 y좌표는 역시 0보다 그치? 즉 너가 0보다 크다고. 즉 비읍도 맞다는 소리네. 답은 옳은 건 기역, 미음, 비읍 세 개 되겠다. 자, 오늘은 문제도 별로 안 됐고 선생님 내용도 참 쉬웠던 것 같아. 앞에 있었던 내용들보다 외울 것도 뭐 없고, 그지? A하고 B의 부호는 일반형 딱 떴을 때 A하고 B의 부호는 대칭축 딱 보고 대칭축이 자기들이 보기에 Y축보다 왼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서로 같고, 그지? Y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서로 달랐죠. 오케이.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식이 표준형, 일반형 있었죠. 표준 일반형. 자, 그걸 이용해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거꾸로 2차 함수식을 구해보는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역시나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공부는 엄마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나를, 선생님을 위해서 하면 안 돼, 그지? 내가 뭐라고, 그지? 공부는 너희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오케이? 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